은찬 안녕?
네, 안녕하세요.
학교 갔다 왔어?
네, 학교 갔다 왔어요.
오, 오늘 일찍 끝났네. 은찬이 몇 학년이야?
네, 이제 3학년이요.
3학년.
3, third grade.
오. 은찬이는 선생님이 봤었을 때 되게 기특한 게 너 거의 매일매일 했더라. 유즈스쿨.
네, 네,
그치? 그냥 너 너무 기특하고 매일매일 해주니까 너무 기특하고 뿌듯하고 막 이러고 어떻게 칭찬해줄까?
네,
그래서 온 거야. 아, 은찬아 하여튼 아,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 기특하고 고맙고 혹시 그럼 은찬 아바타에서 네가 만들고 싶은 아이템 있어?
네. 아, 뭐, 있긴 있어요.
있긴 있어? 대충 그려서 줄래?
네,
그럼 선생님이 만들어 주라고 얘기해 줄게. 오늘 당장 안 해줘도 돼.
네,
나중에 열심히 하고 있다가 이거 만들어 주세요 하면 은찬이만 특별하게 만들어 주라고 얘기해 줄게.
네.